참 예수님, 오늘은 오월 팔일 부활 제사 주간 금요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바오로가 피시디아 안티오키아에 가 회당에서 말하였다. 형제 여러분, 아브라함의 후손 여러분, 그리고 하느님을 경외하는 여러분, 이 구원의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파견되셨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주민들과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고 단죄하여 안식일마다 봉독되는 예언자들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사형에 처할 아무런 죄목도 찾아내지 못하였지만 그분을 죽이라고 빌라도에게 요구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그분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된 모든 것을 그들이 그렇게 다 이행한 뒤 사람들은 그분을 나무에서 내려 무덤에 모셨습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그분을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일으키셨습니다. 그 뒤에 그분께서는 당신과 함께 갈릴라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이들에게 여러 날 동안 나타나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분의 증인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우리 선조들에게 하신 약속을 하느님께서는 예수님을 다시 살리시어 그들의 후손인 우리에게 실현시켜 주셨습니다. 이는 시편 제이 편에 기록된 그대로입니다. 너는 내 아들, 내가 오늘 너를 낳았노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하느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의 집에는 거처할 곳이 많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자리를 마련하러 간다고 말하였겠느냐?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자리를 마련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다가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같이 있게 하겠다. 너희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알고 있다. 그러자 토마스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저희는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산란하다라고 번역된 그리스 말은 불안이나 공포가 아니라 스트레스와 고통 때문에 생겨나는 부정적 감정을 가리킵니다. 요한복음의 첫 번째 부분, 곧 전통적으로 표징의 책이라고 불리는 부분에서 예수님께서는 일곱 가지의 표징적 사건을 통하여 믿음의 가치를 반복해서 가르치셨습니다. 믿음은 개방이고 초월이었습니다. 다름을 인정하지 못하는 세상에서, 도무지 빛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세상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온 세상을 향하여 마음을 열도록 해방을 가르치셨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을 믿는 것과 아버지의 집에 거처할 곳이 많다는 사실을 연계하여 가르치십니다. 특정 부류의 사람만이, 특정 행위를 하는 사람만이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 끝날까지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 남아 계실 것입니다. 누구나가 걸을 수 있는 길이고 누구나가 자유로이 함께할 수 있는 진리이며 그 누구도 살아있음의 고귀함으로 초대받았다는 생명 자체로서 예수님께서는 우리 곁에 머물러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마음이 산란하신 것은 자기 마음의 평온만을 위하여 다른 이의 말과 논리에 무감각한 불신의 사람들 때문입니다.
혼자 듣고 싶은 말씀을 들으려 성당에 가는 사람들, 혼자만 들어온 세계관이나 신앙관에 매몰되어 자신의 뜻에 맞지 않는 이들을 불신자라 함부로 평가하는 사람들, 나아가 자신의 신앙적 색깔을 다른 이의 신앙심 위에 분칠하는 사람들, 그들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스트레스를 받으시며 산란해 하십니다. 그들이 또한 저 자신이라는 말, 사실로 오늘 저 또한 산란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주님의 길을 알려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어버이날이죠? <laughs> 어떻게 보내고 계실까요? 저는 음, 오늘 부모님께서 일이 있으시다 그래서 어제 아, 시댁에 먼저 들렀어요. 그리고 저희 친정집은 주말에, 지난 주말에 <laughs> 갔다 왔었고요. 어, 아이들이랑 아, 조촐한 <laughs> 행, 파티를 했는데 아이들이 손수 만든 어, 꽃이랑 또 정성 가득한 편지, 그리고 각자의 용돈에서 또 적절한 선물을 준비해서 갖고, 어, 저희는, 저는 역시 어버이날 선물은 용돈이 최고라는 <laughs> 문구대로 제가 이제 현금을 드렸어요. 그게 부모님께서는 가장 좋아하시고 필요하신 걸 사실 수 있는, 어, 그런 선물인 것 같아서. 그리고 또 그걸 좋아하세요. 전 진짜. <laughs> 그래서 준비를 하셨는데 부모님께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아이들이 할머니, 할아버지 앞에서 각자 준비한 편지를 읽었어요. 근데 이제 큰아이는 부끄럽다고 녹화를 안 했고 나머지, 어, 두 아이는 제가 또 영상에 담아놓았어요. 나중에 그걸 보면 얼마나 또, 어, 흐뭇할지. 그래서 부모님들이 너무 좋아했고, 어, 우리도 굉장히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왔어요. 혹시라도 여러분 중에는 부모인 입장도 있고 자식인 입장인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아니면 두 입장이 다 부모도 되고 자식도 되는 그런 분들도 계실 텐데 오늘은, 어, 부모님들께 꼭 바쁘시더라도 찾아뵙지 못하더라도 전화 한 통, 그리고 따뜻한 말씀, 그리고 요즘은 너무 스마트폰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선물도 드릴 수 있고 예쁜 모양의 뭐 꽃을 사진을 보내드릴 수 있고 충분히 상황에 맞게 감사의 마음, 사랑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잊지 않는 부모님들께 늘 감사하는 마음, 잊지 않는 그런 하루가 날마다 되어야겠지만 또 잘 안 되니까 오늘을 또 빌려서 그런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마음 꼭 전해주세요. 그리고 오늘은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를, 어, 함께 드리고자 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인자하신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부모를 사랑하고 공경하며 그 은덕에 감사하라 하셨으니 저희가 효성을 다하여 부모를 섬기겠나이다. 저희 부모는 저희를 낳아 기르며 갖은 어려움을 기쁘게 이겨냈으니 이제는 그 보람을 느끼며 편히 지내게 하소서. 주님, 저희 부모에게 강복하시고 은총으로 지켜주시며 마침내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도 사랑을 실천하고 행복이 가득한 하루, 은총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저는 내일 다시 만날게요.